오늘 그 여선지자 누굽니까? 드보라. 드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전쟁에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의 반대로 오늘 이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었던 바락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에게 벌어져 있는 이 상황이 더 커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둘의 차이가 뭐냐면 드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였어요. 내가 너를 끝까지 지킬 것이다. 그러나 바락에는 그 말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다면 얘들아, 어떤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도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이겨내고 견뎌낼 수 있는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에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는 뭐가 없다? 생명이 없느니라. 로고스이신 그 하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에요. 예수님 자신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말씀이 있는 자들에게는 생명이 있지만 예수님 자신이 말씀이 없는 자들은 생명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선생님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느냐 없느냐는 어떤 문제를 닥쳤을 때 대하는 태도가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이겨낼 수 있죠. 사실 이겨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견뎌낼 수 있는 거예요.